산림청이 전문가와 관련 단체 등의 의견을 수렴해 소나무재선충병 방제 개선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올해부터는 환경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 소나무재선충병 대규모 항공방제를 정밀방제로 전환하는데요. 중요 보전지역, 긴급 발생지 등에 대해 정밀방제가 가능한 드론을 활용하거나 지상방제를 실시하는 등 소나무재선충병 방제에 나섭니다.
한 거는 그런 부분도 일부 포함은 되어 있지만 어, 중단을 하게 되었고, 경남 지역에서는 어, 저희가
산림청은 올해부터 환경 영향을 고려해 소나무재선충병 대규모 항공방제를 드론과 지상방제를 활용한 정밀방제로 전환하고 친환경 방제 기반을 마련하기 위해 소나무재선충병 방제 개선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이번 항공방제 중지 결정에 앞서 산림청은 전문가와 관련 단체 의견을 수렴하기 위해 산림병해충 약제 전문가 협의회를 구성하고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그 결과 항공방제에 사용되는 네오니코티노이드계 약제에 대한 국제적 규제와 사회적 논란을 고려해 항공방제 중지 결정을 내렸는데요. 앞으로 소나무재선충병 항공방제가 정밀방제로 전환됨에 따라 방제 대상지 선정부터 사후관리까지 환경 영향을 고려하도록 절차를 개선하고 사전 적정성 검토를 도입해 전과정 관리 체계를 구축하게 됩니다. 이와 함께 산림을 비롯한 농약, 생태계 영향 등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 협의회를 정례화하고 산림병해충 약제의 환경 영향 연구를 확대해 친환경 방제 기반을 지속적으로 마련할 예정입니다. 한편 산림청은 전문기관을 통해 검사를 의뢰한 결과 일부 지역에서 실시한 소나무재선충병 항공방제가 전국적인 꿀벌 피해로 이어진다고 보기 어렵고 티아클로프리드 약제에 의한 항공방제로 꿀벌이 폐사하거나 봉군의 무게 변화가 일어난다는 유의미한 수치가 통계적으로 나타나고 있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산림청은 앞으로 개선된 절차가 잘 정착될 수 있도록 방제기관의 협조를 당부하고 소나무재선충병 방제에 차질이 없도록 철저를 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때문에 적이기 때문에 비용이 그다지 크게 들.